카페 끝말잇기 방에서 며칠 전이었죠. 그동안 별 관심도 없어 지나쳤던 끝말잇기가 갑자기 너무 궁금해진 거예요. 어떤 식으로 다들 이어가고 있을까? 아, 근데 깜짝 놀랐어요. 어찌나 재치가 뛰어나던지요. 다들 순발력도 왕짱이에요. 마치 끝말잇기 선수들처럼 보였다니까요. 전 제 글을 보면서 아, 왜 이렇게 썰렁한 거야. 그래요. 그렇답니다. 그날 겨우 끝말잇기를 무사히 마치고 나왔는데 어찌나 동작이 늦은지 생각하면서 글 쓰다가 보면 다른 님들이 벌써 글을 올려요. 참 딱하죠. 만약 끝말잇기 오디션이 있다면 전 당연히 떨어질 거예요. 근데요, 그날 울림의 댓글에 저를 무지무지 황홀하게 만드는 댓글이 있었어요. 그 댓글을 읽는 순간 어찌나 황홀했는지, 와, 전 웃음 대폭발 상상이 되신가요? 암튼 저는 그날 또 그 이튿날도 그 댓글만 생각하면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갔답니다. 언어의 힘이 얼마나 놀라운지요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칭찬하면 고래도 춤을 춘다. 제가 그랬어요. 그 사랑스러운 칭찬 한마디에 저의 세포는 춤을 추었고 며칠 동안 꽃길을 걷는 기분이었습니다. 저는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순간에도 또 입가엔 행복한 웃음이 피어나고 있는걸요. 그 댓글 되게 궁금하시죠? 저를 너무나 행복하게 한 그 댓글. 근데 제가 그 댓글을 보는 순간 제가 저를 생각하는 것과 타인이 저를 생각하는 것, 또 하나님께서 저를 생각하는 것이 완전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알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. 저는 원래 소심하고 낯가림이 심해서 저 스스로를 고양이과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요, 그 댓글을 보는 순간 주님의 음성이 마음속에서 부드럽고 다정하게 들려오는 거예요. 샤론아, 넌 정말 매력이 너무 많아. 너는 존귀하고 보배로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나의 자녀란다. 그 친구가 말했듯이 넌 정말 매력덩어리야.
정말요? 주님, 정말이세요? 그렇단다. 너뿐만이 아니고 나의 자녀들은 다 매력덩어리인걸? 네, 하나님께서는 그 다크를 통해서도 늘 기죽어 있는 저에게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였어요. 혹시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들 계신가요? 늘 자존감이 낮고 난 혼자라야. 난 정말 잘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. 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. 하며 외로움에 혼자 힘들어하는 그런 시기가 있다면 이 단어를 떠올리면서 언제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너는 매력덩어리야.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늘 함께 하시죠. 그리고 늘 말씀하고 계신답니다. 내가 너를 진심으로 사랑한다. 내가 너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줄 거야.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란다.